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사람 손을 타지 않은 이 나무들이 풀숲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저기도 큰 나무가 있죠. 이게 다 같은 나무들입니다. 칡넝쿨에 가려가지고 여름에는 잘 보이지 않다가 겨울에는 제 모습을 드러냅니다. 여러분들 이 나무 잘 아시겠죠? 수형이 좋아서 최고의 조경수로 쓰는 향나무입니다. 오늘 이 향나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향나무는 측백나무과의 상록 침엽 교목으로 전지를 해주지 않으면 키가 큰 나무입니다. 향나무는 옛날부터 쓰임새가 다양해서 약용과 향료, 목공예, 조경수 등으로 활용돼 왔습니다. 나무에서 향이 나고 향을 피우는 용도로 써왔기 때문에 향나무란 이름을 갖게 됐습니다. 풍부한 향기 성분은 주 성분이 세드렌이라는 성분입니다. 이 향나무는 원래 산에서 자생하는 나무입니다. 그런데 조경 등 쓰임새가 많다 보니 옛날부터 남획이 되었고요. 남아나질 않아서 지금은 산속에 야생하는 향나무를 보기 힘들어졌습니다. 지금 야생 향나무는 백두대간 등 높은 산이나 울릉도에 사람이 접근할 수 없는 해안 절벽 같은 곳에서 오래된 고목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향나무는 야생에서 이제는 사람 곁으로 온 나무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이 향나무가 어떤 나무보다도 많습니다. 이 향나무는 약재로서 아주 중요합니다. 맛은 맵고 따뜻한 약재이고 향나무의 잎, 가지, 종자, 나무 껍질을 회엽이라는 약재로 씁니다. 보통 향나무, 포복성인 눈향나무, 섬향나무를 모두 같은 약재로 씁니다.
동의보감의 이 향나무는 향이 좋고 습기를 막아주고 벌레를 없애주며 심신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향나무는 옛날부터 풍을 몰아내고 피를 잘 돌게 하며 열을 내리고 한기를 흩어주며 위를 편하게 하고 소변을 잘 나오게 하며 독을 풀어주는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이 향나무 향은 청향으로 정신을 맑게 해주고 부정한 것을 없앤다고 했습니다. 이 향나무는 활혈작용이 있어서 혈액순환을 원활히 해주고 혈압을 낮춰줘서 고혈압 등 혈관질환에 효능이 있습니다. 거풍작용이 있어서 마비 증세, 손발저림 등 풍사로 인한 각종 질병의 효능이 있고 풍습성 관절염으로 인해 굴신이 자유롭지 못하고 통증이 심한 증상을 치료해 줍니다. 향나무는 또한 심계항진에 의한 가슴 두근거림, 호흡곤란, 가슴 통증의 효능이 있고 빈혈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 향나무에는 벌레가 끼지 않습니다. 독을 풀어주는 해독작용, 살균작용이 있어서 습진, 무좀, 비듬, 두드러기 같은 피부병과 종기, 설사, 복통, 구토, 위경련의 효능이 있고 열감기, 폐종양, 폐결핵, 요로감염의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위를 편하게 하고 소변을 잘 배출시키며 변비를 개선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연세대학교 연구실에서 이 향나무 추출물이 항비만 효과가 있다는 논문이 발표됐습니다. 향나무 추출물을 복용하면 고지방 식사를 해도 지방세포가 스스로 지방세포를 태워서 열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살이 덜 찌게 되고 혈중 콜레스테롤 농도 등 혈액 상태도 훨씬 좋아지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내용입니다. 향나무의 이러한 작용은 획기적인 비만 치료제 개발에 큰 잠재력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네, 향나무 잎과 가지, 나무 껍질은 연중 채취하고요. 열매는 시월 이후에 채취하고 약재를 모두 말려 쓰거나 생으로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주로 물에 달여 복용하고요. 술에 담가 복용해도 좋습니다. 말린 약재는 하루에 십오 내지 이십 그램을 달여 복용하고 말리지 않은 약재는 하루 오십 내지 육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주의점으로는 약간의 독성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양이나 장기간 복용하지 않도록 합니다.
오늘은 친숙한 나무, 향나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